안녕하세요. 지금은 어, 각성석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 뽑기를 제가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어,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백 뽑기 세 번이나 네 번 해보고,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한 번에 나오는 걸 봐서 네, 계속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, 안 나오네요. 두 번째. 어, 이거 안 나오는데? 네 번째, 마지막. 안 나오는데? 어떻게 되는 거죠, 이게? 안 나오는데? 꼽하면 나온다더니 안 나오네요. 뭐야 이거. 아씨, 괜히 했나? <laughs> 한 개도 안 나왔거든요. 아하, 한번 봐야 되겠네요.